메이플자이 잠원동이죠? 핫해요. 네, 많이 핫합니다. 왜냐하면 여기가 일단 분양가가 서울 시내 지금 그 분양 <laughs> 어지간한 그 단지들보다 분양가가 저렴한 분양가 상한제 지역이다 보니까 좀 아주 핫한 것 같고요. 특히 또 저기 이제 특별 공급하고 일반 공급도 추첨제가 많아요. 일단 가점이 낮아도 일단 추첨될 확률이 높은 그런 지역이다. 그래가지고 일반인들이 관심이 많으신 것 같아요. 좀 질문도 많고요. 뭐 문의도 많이 주시는 것 같아요. 제가 뭐 아파트 쪽 비즈니스를 그 <laughs> 관련이 없다고 말씀을 드리긴 해도 계속 저희 쪽에 문의는 많이 주시는 것 같습니다. 일단은 이 메이플자이도 그렇고 앞으로 나올 올해죠? 이십사 년도에 지금 나올 게 많아요. 특히 강남권에 뭐 서초구, 강남구, 뭐 이쪽 송파구 해가지고 나올 그 분양 예정인 물량이 많고 또 입주가 또 가깝습니다. 입주는 또 내년이에요. 내년에 입주 예정인 물량들도 많고 그래서 관심들이 아주 많으신 것 같아요. 그런데 이제 그 메이플자이 같은 경우는 여러분들 그 분양가 상한제 지역이신 건 아실 거고 실거주 의무도 있으세요. 이 년 이상 실거주 하셔야 되고 뭐 전매 제한, 그다음 재당첨 제한 뭐 이런 규제들이 있습니다. 전매 제한 같은 건 한 삼 년 정도 있으시고요. 뭐 감안하더라도 그걸 이것저것 다 고려하더라도 워낙 지금 그 분양가가 <clears throat> 합리적인 분양가라고 해야 되나요? 분양가가 괜찮은 분양가다 보니까 많은 분들이 관심을 가지고 계신 것 같아요. 메이플자이 같은 경우는 여러분들 이제 자금 계획으로 보면 본인 자금이 좀 한 삼, 사억 정도는 기본적으로 가지고 계셔야 쪽이 되는 것 같습니다. 특히 또 투기과열지구는 신용대출에 대한 규제도 있어요. 일 인당 그 차주들이 신용대출이 일억 이내에서만 가능하니까 그 부분도 고려는 하셔야 돼요. 그럴 경우는 부부 공동명의로 하시면 부부가 각각 일억씩 이렇게 신용대출도 가능하니까 그런 부분도 염두에 두시면 될 것 같고, 올해 지금 주택 쪽에서 보면 대출 규제 쪽을 말씀드린 적이 있어요. 디에스알 규제를 좀 많이 규제하다 보니까 그 영끌하신 분들은 사실 또 저기 소득 수준을 좀 보셔야 돼요. 뭐 당첨만 되면, 당첨만 되면 뭐 돈이야 뭐 또 능력들 되시니까 구하실 수 있겠죠. 근데 당첨도 안 됐는데 이게 아 돈이 없어서 안 될 수도 있어 이러신 분들도 많아요. 이런 걸 영끌하셔야 되는 거예요. 또 당첨되고 나면 어떻게든 구해보시면 되지 않을까요? 여력되는 법이 나에서 맥시멈 이런 걸 영끌해 보시는 겁니다. 그리고 당첨만 되면 뭐 주변 지인들 이런 분들 도움도 좀 받고 이래서 뭐 그 자산을 좀 늘리시는 그게 아닐까라고 생각돼요.
메이플자이도 있고 올해 그 래미안 원펜타스죠. 반포동 쪽에 원펜타스도 있고 뭐 이런 방배동 쪽에 분양할 것들도 많이 있습니다. 그 다음에 이제 그 최근에 기사에 많이 나오는데 그 잠실이죠. 신천동의 그 진주 아파트 재건축하는 거기도 있고, 뭐 래미안 레벤투스, 그 다음에 가장 핫하다고 하는 청담 르엘도 예정돼 있습니다. 뭐 분양가 상한제 지역에 들어가 있는 아파트들 같은 경우는 분양가가 합리적일 수 있다. 그런 부분도 고려하시면 좋을 것 같다라는 생각을 그 해보고 있습니다. 그래서 저희 지인들 뿐만 아니고 뭐 투자해서 상담하신 분들한테는 이 강남에 그 상대적으로 지금 분양한, 분양가가 저렴한 그 분양들이 나와요. 그러다 보니까 조금 그 관심을 가져보실 필요가 있습니다. 그래서 올해 이제 분양하는 것들이 몇 군데 있는데 특히나 분양가 상한제 적용되는 지역들은 유심히 좀 관심을 가지셔가지고 좀 내 집 마련해 보시는 것도 음, 좋은 기회일 것 같아요. 예, 상대적으로 그 다른 지역에 비해서 분양가가 아주 합리적입니다.
여러분 좋아요, 구독, 알람 설정까지 여러분의 성공 투자를 함께 하겠습니다.